예수님의 제자라 불러진 요셉이란 제목으로 같이 은혜 나누겠습니다. 사순절 기간 동안 우리가 말씀드린 대로 6, 7에 42 월화를 빼고 40일 동안 사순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 사순절을 40일 동안 우리가 허락하신 것은 저도 늘 제 설교도 가끔 반복해서 들어보기도 하지만 다른 분들의 설교를 많이 듣습니다. 놀라운 건 절기에 대한 부분이 심해지는 것 같아요. 오늘도 운행하면서 큰 교회 목사님들 설교를 듣는데 십자가를 말하질 않아요. 사순절에 대하여 말하는 부분이 별로 없습니다. 안타까운 일이죠. 저는 사순절이 시작된 고난주간부터 지금까지, 죄송합니다. 사순절이 시작되는 수요일, 그때부터 지금까지 매 예배마다 십자가와 관련된 설교를 하고 있습니다. 쉬운 일이 아닙니다. 20여 번의 설교를 십자가와 관련된 것만 찾아서 말씀을 준비한다는 게 어려운 일이에요. 그래서 오늘도 라디오를 들으면서 운행을 하면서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저분이 저 설교 가운데 주님이 더 드러나고 주님의 십자가가 비춰지면 얼마나 좋을까 싶어요. 귀한 시간에 오늘 저는 본문의 말씀이 요셉이라는 인물을 소개하면서 예수님의 제자들의 직업을 살펴보면 다양하지요. 의사인 누가가 있고 세무서에 근무했던 세리 마태가 있습니다. 어부 출신 베드로가 있고 오늘 본문에 기록된 요셉은 큰 부자였다고 했습니다. 부자임에도 불구하고 그는 예수님 앞에 당돌하여 자기 자신의 확신을 찬 그런 믿음을 가지고 신앙생활도 잘했지만 산헤드린 공회원으로서 오늘날로 이야기하면 국회의원점도 되는죠. 자기 자신의 소신이 확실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오늘 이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마가복음 15장 43절에 기록된 말씀을 한번 보시지요. 같이 보겠습니다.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와서 당돌이 빌라도에게 들어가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니 이 사람은 존경받는 공회원이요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라. 자, 왜 이렇게 당돌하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까? 오늘 여러분이 마태복음 27장을 펴놓으셨으니까 거기 62절 한번 보세요. 62절 성경 자, 62절 같이 봅니다. 시작. 그 이튿날 준비일 다음 날이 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함께 빌라도에게 모여 이르되, 자, 지금 빌라도 앞에 모였습니다. 빌라도는 관중들로부터 회중들로부터 따르는 자들부터 어떤 칭호를 들은 사람이냐? 63절 보세요. 시작. 주여, 저 속이는 자가 살아있을 때에 말하되 내가 사흘 후에 다시 살아나리라 한 것을 우리가 기억하노니. 자, 빌라도는요, 이들 앞에 누구라고요? 주여 그래, 주여. 그러면 저 속인 자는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이 내가 죽었다 사흘 만에 살아나리라 했던 것을 인간들을 속였다고 이야기해요. 속이는 자가 법정 앞에 서야 되는데 오늘 주님은 속이는 자가 되고 빌라도는 주여라고 칭호를 받고 있어요. 그러면 빌라도 앞에서 당당한 오늘 존경받는 공회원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라고 소개합니다. 아리마대라는 말 자체는 사무엘의 고향 남아, 그렇게 여러분이 한번 들어보셨죠? 남아라는 곳이 남아. 그래서 오늘 함께하는 저와 여러분이 이제 이 지명을 앞에다 붙여준 것은 요셉이라는 인물이 성경에 많이 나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마리아도 막달라 마리아, 뭐 이렇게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볼 수 있던 것처럼 오늘 아리마대는 지역을 가리켜 있고 바로 요셉이라는 인물은 당돌이 빌라도 앞에 들어가라고 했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요, 빌라도는 지금 어떤 사람이냐? 오늘날이면 판사예요. 이 판사면 어느 정도의 권한을 갖고 있느냐? 이들 앞에서 주여 소리를 들었어요. 주여. 여러분, 이 앞에 당돌하다 자기의 생명을 걸고요, 예수님이 시체를 내어달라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산헤드린 공회원으로 상당한 지위와 오늘 본문은 말하고 있습니다. 큰 부자라고 했어요. 재물을 소유한 자는 존경받는 것이 쉽지 않은데 사복음서에 모두가 다 그를 칭찬하고 있는데 함께 보신 말씀을 통해서 존경받는 공회원이요 그랬습니다. 우리나라의 국회의원이 300명입니다. 300명이 오늘 요셉과 같이 자기 자신의 확신이 있으면 굽히지 않는 사람들, 또한 존경받는 사람들이 됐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할렐루야. 여러분, 여야를 불문하고 국회의원 정도 되어졌으면 자기 확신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리고 자기 주관이 뚜렷해야 됩니다. 또한 많은 사람들로부터 존경받아야 되겠죠. 근데 지금 국회의원들이 어떻게 하고 있어요? 존경은커녕요, 뉴스 들었다가 내가 누구누구 이름 나오면 그냥 뉴스를 꺼버릴 정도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다. 이 나라가 이 지경인데 오늘 이 나라에 우리가 요구하는 사람이 바로 요셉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어떤 상황이 온다 할지라도 나는 내 자신의 확실한 신앙의 만큼은 굽히지 않는 사람, 그런 사람이 오늘 사순절 기간에 요셉과 같이 이 나라를 옳은 길로 바른 길로 이끌어갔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잘 아시겠지만 이제 공직자들의 재산이 등록이 되잖아요. 근데 이번에 국회의원들 재산들 여러분 들어보셨어요? 한 해에 뭐 6억 7억씩 재산이 증가를 되고, 그리고 재산 등록에 공직자들 재산도 1,000억이 넘는 사람들이 많아. 1,000억이. 그런데 이번에 우리나라에 산불이 나서 어마어마한 어려움을 겪고 있잖아요. 연예인들도 1억을 내고 또 기업들은 20억 30억씩을 내고, 오늘 차 타고 오다가 내가 처음 들었는데 누가 100억을 냈다고요? 애터미라는 기업에서는 100억을 냈대요. 국회의원들요, 100만 원씩 걷자가니까 아무도 대답을 안 해요. 세비 중에서 100만 원씩을. 참으로 불쌍한 사람들이. 이 사람들이 오늘 요셉까지 존경받는 사람이 됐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번 사순절 기간 동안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이 나라를 이끌겠다고 우리가 눈이 가려져서 잘못 뽑은, 잘못 찍어준 그들이 국회에 가서 하는 짓거리들을 보세요. 존경받을 만한 모습이 하나도 없습니다. 어떻게 국민들은 지금 집을 열어버리고 살 날이 깝깝해서 울고 있는데 그 앞에서 자기들 세비는 어디서 나와요? 국민들의 손에서 나오잖아요. 그것조차도 누가 정상적으로 우리가 앞장서서 한 달 동안 세비가 우리가 먼저 내놓겠습니다. 얼마나 좋아요. 그런데도요, 1,000억이 넘는 재산을 가진 사람들이 한 사람도 앞장서서 그 일을 하겠다는 사람이 없어요. 존경받을 만합니까? 아니잖아요. 오늘 저와 여러분 귀한 시간에 산헤드린 공회원, 오늘날로 하면 국회의원이라고 소개를 합니다. 상당한 지위를 가졌다, 재물을 가졌다. 그런데 놀란 건 바로 이 요셉은 존경을 받았다고 그래요. 함께하는 우리 모두가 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이 나라의 국회, 이 나라의 높은 지위를 고관들이 오늘 요셉과 같이 되게 해달라고. 아멘. 그래서 우리 주님 오셨을 때 모두가 다 잘했다 칭찬받아야 되잖아요. 아멘. 자, 우리 누가복음 23장 50절 51절을 이어서 말씀 봅니다.
누가복음 23장 50절 51절 같이 봅니다. 시작. 공의 원으로 선하고 의로운 요셉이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그들의 결의와 행사에 찬성하지 아니한 자라. 그는 유대인의 동네 아리마대 사람이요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사람이라. 자, 그러면 아리마대는 사는 동네 이름이고 하나님 나라를 기다리는 사람인데 놀라운 건요, 오늘 요셉은 어떤 사람이냐? 뜻을 굽히지 않았다고 그랬죠. 자, 그러면 예수님을 속이는 자라 해서 지금 재판상에 올려놓고 빌라도는 죄가 없음을 분명히 알고 죄 없음을 선포를 했어요. 그런데요, 많은 무리들이 십자가에 못 박을 할 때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을 하고 바라바라는 유명한 죄수는 내려놓으라 할 때 여기에서 흔들려 버리죠. 재판은 어디로 가요? 무죄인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사형을 언도하고 유명한 죄수 살인자는 세상에 무죄를 선포를 해버려요. 분명한 것은 먼저는 무죄임을 이야기를 했어요, 빌라도가. 그런데 놀라운 건 나중에 많은 무리들의 소리 지름으로 말미암아 재판이 바뀌어버려요. 예수님의 사형 언도를 받고 바라바는 내어놓아져서. 저는 이 말씀 보면서 그런 생각을 해봐요. 오늘 공의 원으로 선하고 의로운 요셉, 이 사람은요, 그들의 결의와 행사에 찬성하지 않았다. 모두가 다 군중의 소리에 의해서 예수님의 십자가에 못 박으라는데 그들의 결의에 찬성하지 않은 유일한 사람이 요셉이었다는 거예요. 요셉이었다. 여러분, 정말 우리가 원하는 사람 아닙니까? 바른 것을 바르다고 말하고 굽히지 않는 사람. 나는 이 나라 국민이 이렇게 어려우니까 어떤 일이 있어도 나는 국민들과 함께 하겠다는 사람. 산불 나는 현장에 여야 대표들이 가서 하는 이야기들을 들으셨지요. 여러분, 그들이 거기 방문하기 전에요, 공무원들은 다 동원이 돼요. 산불 끄는 데 가서 일해야 될 사람들이 나라에서 높은 사람이 온다 하니까 동원이 되는 거예요. 안 왔으면 좋겠어요. 방해자들이요. 사진을 찍고 언론에 자기 얼굴이 나와야 되니까. 여러분, 자기가 이 일을 위해서 뭔가를 내놓겠다는 사람은 아니고 우리가 가서 우리가 결정해서 여러분들을 돕겠습니다. 근데 거기 우리가는요, 자신들의 가지고 있는 재산을 일부를 덜어서 주겠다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지금 거기 어려움 당한 그분들이 내는 세비를 가지고 돕겠다는 이야기예요. 여러분요, 말도 안 되는 이야기에 선심을 쓰는 거예요. 선심을 누가 써요? 여러분요, 이 나라 국민들이 힘들게 어렵게 애써서 국가에 낸 세금을 가지고 그들이 선심을 쓰고 있어요. 속아서는 안 됩니다. 반드시 우리나라는 이런 무리들이 오늘 요셉과 같은 모습으로 바뀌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들의 결의에 찬성하지 않는 사람이 오늘 요셉이라 했습니다. 그들의 결의는 잘못됐습니다. 그들의 결의는 옳지 않습니다. 성경은 우리에 대해서 뭐라고 말합니까? 빛이고 소금이라고 했어요. 그리스도인들은요, 빛이면 빛이지 여러분 어중중해서는 안 되잖아요. 소금은 확실하게 맛을 내는, 소금을 짠맛을 내는 확실한 부분이 있어야 되지, 소금을 넣는데도 간이 맞춰지지 않으면 그건 소금이 아니에요. 그래서 성경은 말합니다. 소금이 맛을 잃으면 길가에 버려져 밟힐 뿐이다. 그러니 함께하는 저와 여러분, 우리는 예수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 함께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세상의 어느 곳에 가 던져지든지 우리는 정확하게 빛이고 소금이어야 돼요. 아멘. 여러분, 어둠에 들어가니까 나도 어둠이 돼버리고, 소금이 맛을 내야 되는 부분에 들어가는데 그냥 그 사람과 묻혀져서 소금인지 아닌지가 구별되지 않으면 안 되잖아요. 함께하는 우리 모두는 이번 사순절 기간 동안 우리라도 할렐루야 더 열심히 기도하시고, 제가 그래서요, 비가 뭐 5에서 10mm 온다고 그랬잖아요. 그게 5mm, 10mm 정도인데 진짜 필요한 부분에서는 비가 1mm 정도밖에 안 왔어요. 그리고 10분 딱 오다가 멈춰버렸대요. 그러니까 크게 효과가 없었죠. 근데 놀라운 건요, 어제 여러분 갑자기 그때 그렇게 하고 나서 일기예보는 앞으로 열흘 동안 비 안 올 것이라고 그렇게 일기예보를 하더라고요. 우리 새벽마다 뭐 기도하셨어요? 하나님, 이 나라 산불 안타깝잖아요. 나의 고향일 수도 있고 나의 부모일 수도 있고 나의 형제일 수도 있는데 먹고 살기 위해서 돼지를 기르고 소를 기르고 농사를 짓고 엉망이 돼버렸습니다. 주여 불쌍히 여기시고 비를 내리소서. 엘리야는 3년 반 동안 내리지 않는 비를 기도하니까 비가 내렸어요. 어제 내가 그렇게 눈비가 오는 걸 보면서 너무 감사했어요. 여러분, 귀한 시간에 하나님 살아계세요. 그리고 오늘 요셉과 같은 자를 찾으세요. 우리 모두가 다 요셉과 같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권력 앞에서 옳고 그름을 확실하게 표현하는 사람. 오늘 주여라고 빌라도는 많은 사람이 칭호를 붙였는데 그 앞에서도 당돌하게 예수의 시체를 내어달라는 사람. 이 사람이 바로 요셉입니다. 옳은 것에 대해 그 뜻을 굽히지 않고 끝까지 관철시키는 성품의 소유자라고 소개를 할 수 있지요. 사도행전 21장 11절로 13절 주세요.
예, 11절 같이 봅니다. 우리에게 와서 바울의 띠를 가져다가 자기 수족을 잡아매고 말하기를 성령이 말씀하시되 예루살렘에서 유대인들이 이같이 이 띠 임자를 결박하여 이방인의 손에 넘겨주리라 하거늘 우리가 그 말을 듣고 그곳 사람들과 더불어 바울에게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지 말라 권하니 바울이 대답하되 여러분 어찌하여 울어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 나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당할 뿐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하였노라 하니. 보세요. 당신 거기 가면 죽어요. 그러니 가지 마세요 라고 권면을 합니다. 근데 바울은 어떻게 해요? 아니라 나는 예루살렘으로 가겠노라. 내가 거기서 죽을 것도 각오하고 가겠노라. 이런 확신에 찬 저와 여러분들에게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리스도인이 아니겠습니까? 제가 제 손자여서 소개하기는 좀 그렇긴 한데 우리 도현이가 영통에 살잖아요. 근데 우리 주일학교 지금 계속해서 부흥되고 있어요. 세상에요. 학교 다니면서 지금 이제 6학년 올라갔으니까 반이 결성된 지가 얼마 안 됐잖아요. 3월 초에 들어갔으니까. 근데요, 얼마나 친구에게 우리 교회 한번 가보자고 했던지 어젯밤에요, 우리 조민 집사님 때 그 어머니가 전화가 왔더래요. 애한테 같이 교회 가자고 했냐고. 그래서 아니라고, 한 번도 그런 이야기 없다고. 그런데 놀란 건 도인이가 계속 전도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애가요, 내일 우리 도인이 따라서 안양에 있는 양문교회를 가겠다는 거예요. 놀라운 건요, 왔어요. 영통에서 지금 왔어. 감사하죠? 감사하죠. 우리가 예수를 믿었다면요, 영원 구원에 대한 확신이 있어야 돼요. 오늘 바울은요, 내가 예루살렘으로 가서 죽을 것도 각오했다고 했어요. 만류합니다. 울면서 만류합니다. 바울의 마음이 어때요? 너희들이 왜 울어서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 너희들이 울어서 나를 만류하면 내 마음이 어떻겠느냐? 그렇게 하지 마라. 이렇게 권면하고 있어요. 오늘 우리 교회가요, 영혼 구원을 위해서, 아멘. 여러분, 오늘 바울과 같은 믿음의 각오가 우리 모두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자기 소신이 확실한 사람, 이런 사람을 찾지 않겠습니까?
세 번째는 마가복음 15장 43절 주세요. 네, 같이 봅니다. 시작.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와서 당돌이 빌라도에게 들어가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니 이 사람은 존경받는 공회원이요 하나님 나라를 기다리는 자. 여러분, 우리가 요처럼 교회에 나온 건 다른 거 없습니다. 뭐 때문에? 하나님 나라를 기다리기 때문에 그래요. 왜요? 주님 뭐라고 하셨어요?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그랬잖아요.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여러분, 언제 내게 천국이 올지 어떻게 알아요? 자신 있으세요? 나는 앞으로 20년 후에 천국 올 것이 자신 있으세요? 저는 자신 없습니다. 내일이라도 주님 오라 하면 가야 되잖아요. 천국은 내 앞에 있어요. 내 앞에. 왜? 오라 하면 가야 되는데 나는 앞으로 아이고 지금 60대인데 그래도 20년은 더 살지 않겠어요. 내 앞에 천국은 20년 후에 있어요. 여러분요, 주님 오라 하면요 당장이라도 가야 돼요. 영성아, 너 설교하다가 내려와라. 내려가야지요. 여러분, 내 앞에 천국은 가까이 있어요. 요셉은 어떤 사람이요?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사람이에요. 함께한 우리 모두도 날마다 주님은 내 앞에 있음을 믿고 제게 오래 주신 송구영신 예배 때 뽑은 카드가 뭐라고 그랬어요? 주님을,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내게 복이라고 그랬어요. 얼마나 감사했던지 몰라요. 너는 왜 하나님을 멀리 하느냐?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랬으면 어떻겠어? 근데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게 내 복이래요. 감사잖아요. 아멘. 여러분, 하나님을 가까이 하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보면 나이롱이라고 할 수 있었죠. 그때는요, 교회 나가도 그렇게 재밌지는 않았어요. 교회 다니는 것 자체가 그렇게 자랑스럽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아침에 어디 갑니까? 그러면 교회 간다는 소리를 못했어요. 성경은 어떻게 가느냐? 저 노란 서류 봉투에다 넣어가지고 가다가 일이 있어서 가요 그래요. 이렇게 다녔어요. 어때요? 예수님에게 부끄러웠잖아요. 믿는다고는 했지만 실제로 당신 예수 믿습니까? 교회 갑니까? 물어보면 아니요, 그냥 일하러 가요. 이렇게 교회를 다녔어요. 너무 부족했지요. 지금 생각해보니까 너무 죄송했어요. 왜요? 당당하게 예수를 말하지 못했잖아요. 근데 오늘 요셉은 당돌하게 권력자 앞에서 많은 사람들이 그 말 한마디면 사형 언도를 내릴 만한 그런 큰 힘을 가진 사람 앞에 당돌하게 예수님의 시체를 내어달라 해요. 여러분, 귀한 시간에 예수님의 시체를 내어달라는 이 당시에 오늘 저는 본문 말씀 보면서 예수님은 속이는 자로 누명을 씌워서 지금 사형을 받게 되고 많은 사람들이 빌라도라는 사람은 주여 하면서 따르고 있는데 감히 그 앞에서 어떻게 당돌하게 예수 시체를 내어달라고 해요. 근데 오늘 요셉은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런 사람이었어요. 함께한 우리 모두도 우리 주님 앞에서는 반드시 부끄러움이 없는 믿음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 축원합니다. 하나님 나라를 기다린다고요. 하나님 나라를 기다린다고요. 여러분 귀하신 우리 모두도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것이 우리에게 바른 신앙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도행전 1장 3절의 말씀 주세요. 같이 봅니다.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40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의 나라 일을 말씀하시니라. 아멘. 부활하시고 500의 형제와 70여 명의 제자들과 12명의 제자들 앞에서 당당하게 그들 앞에 살아계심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그들에게 야, 나 살아났어. 야, 나 살아났어 말씀하신 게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 일을 말씀하셨대요. 아멘. 여러분 귀한 시간에 하나님의 나라. 우리가 직장 생활하지요. 직장 가운데 상사들의 눈치 볼 때 뭐 많지요. 그런데요, 한 직장인이 가장 말단 직원이요. 금요일이 되셨어요. 그날 야근해야 된대요. 근데 상사 앞에 갔어요. 저 죄송한데요. 저 오늘 우리 교회 금요 기도회가 있어서 오늘 저는 늦게까지 일을 못해요. 그렇게 이야기했더니 상사가 호통을 칠 줄 알았는데 놀라운 건요, 상사가 교회 장로요. 한 번도 자기는 일 때문에 수요일이면 수요예배 가야 된다는 말을 못했고 금요일이면 금요 기도회 가야 된다는 말을 못했는데 이제 말단 직원이라서 당당하게 그 앞에서 나오는 금요 기도회 있으니까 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 말 한마디에 모든 일을 중단시키고요, 나도 교회 가겠다. 그때부터요, 그 부서가요, 상사가 자기는 장로라고 밝히고, 그리고 말단 직원이 그렇게 교회 가야 되는 그 말 한마디에 자신이 변화가 되기 시작해요. 그러면서 나중에는 이 부서가요, 다른 부서보다 엄청나게 많은 성과가 있었고요. 그리고 서로 의논할 일이 있으면 의논할 일이 소통이 잘 되어져서 이 부서가 너무 화기애애한 그런 부서로 바뀌었대요. 보세요. 우리가 서로 같은 신앙을 가지고 예수를 믿는 사람들끼리 서로 소통되어지고 서로 함께 공유하니까 놀라운 일이 벌어지잖아요.
우리는 무서워서 나 교회 가지 못, 교회 다닌다는 소리 못하고, 내가 너무 교회 직장에서 만약 잘릴까봐 그 소리를 못했는데 이 상사 앞에 당돌하게 그 이야기를 했던 그의 말 한마디에 상사가 바뀌고 분위기가 바뀌었다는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우리는 교인이잖아요. 성도잖아요. 하나님 나라를 기다리는 사람이잖아요. 함께하는 저와 여러분이 꼭 믿음 안에서 하나님 나라를 잘 여러분 우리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주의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 58절 한번 보십시다. 58절 같이요. 시작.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의 시체를 달라니 이에 빌라도가 내주라 명령하거늘. 여러분 보세요. 지금 속이는 자라고 이야기해서 많은 사람들이 십자가에 못 박으랬던 예수를 시체를 내달라니까 주님의 소리를 들었던 빌라도가 내주라고 하잖아요. 왜요? 너무나 당당하게 내달라고 하니까. 너무나 당당하게. 거기서 우물쭈물 우물쭈물해서 뭐하러 왔는데 그러면 아이 저기요 사실요 할 이야기가 있을 것 같은데요. 그냥 나중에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러면서 돌아가 봐요. 근데 너무 당당하게 예수님 시체를 내어주세요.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말씀 좀 묻지도 따지지 않고 빌라도가 뭐 어떻게 했어요? 내주라 명령을 했다고 그랬어요. 여러분 귀한 시간에 우리는 주님 앞에 기도하실 때나 아니면 신앙생활 전반적인 모든 부분에서 확실하게 합시다. 그러면 뭐 어때요? 마귀도 떠나가잖아요. 성경 뭐라고 그랬죠? 마귀가 만약 우리 앞에 장난치면 우리는 마귀 앞에서 떨며 두려워하지 말라고 했잖아요. 할렐루야. 뭐든지 우리가 담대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만약 거기 앞에서 우물쭈물하고 만약 거기 앞에서 우리 자신이 부족한 모습을 보이면 더 대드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악한 것들 앞에서는요 담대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꼭 승리하시기를 주의 축복합니다. 그래서 산헤드린 공회원의 신성 모독죄로 사형받을 수 있는 그런 상황에도 불구하고 예수의 시체를 달라는 것은 상당한 용기와 대단한 위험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당돌하게 시체를 요구하고 있었을 때 오늘 빌라도는 그 담대함 앞에서 시체를 내주라고 명령을 하잖아요. 아멘. 꼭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59절로 60절 이어서 말씀 봅니다. 59절입니다. 요셉이 시체를 가져다가 깨끗한 세마포로 싸서 바위 속에 판 자기 새 무덤에 넣어두고 큰 돌을 굴려 무덤 문에 놓고 가니. 아멘. 여러분, 자기를 위해서 무덤을 준비했다고 그랬어요. 근데 자기를 위해서 판 무덤을 예수님의 시체를 내어달라더니 돌을 굴려서 무덤을 열고 그 예수님의 시체를 가져다가 깨끗한 세마포로 싸서 자기가 들어갈 무덤에 예수님의 시체를 넣은 거죠. 나중에 놀라운 축복은 바로 이 무덤이 부활의 놀라운 역사가 있었잖아요.
아멘. 여러분, 우리 삶 가운데 부활의 축복이 있어야 돼요. 내가 어떤 살았던 나의 모든 삶이 어느 시간 우리 주님이 부활하시는 놀라운 그 헌신과 그리고 여러분의 삶과 제 삶이 우리 주님이 짠하고 부활하시는 놀라운 축복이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고집부리고 나만 위해서 살았던 내 인생이 이제는 예수님 위해서 내 것을 내어드렸더니 예수님이 거기서 부활하신 거예요. 얼마나 큰 축복이요. 여러분 가정의 부활의 축복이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사업장의 부활의 축복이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이번 부활절은요, 여러분 오늘 요셉과 같은 자, 아멘, 존경받는 사람, 자기 소신이 확실한 사람, 하나님 나라를 기다리는 사람, 예수와 관련된 일에 담대한 사람, 그리고 마지막으로 내 준비된 것을 주님 앞에 조건 없이 헌신하는 사람, 이런 사람이 이번 부활의 주인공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주여 먼저 나부터 요셉이 되게 하소서. 요셉이 되게 하소서. 할렐루야. 우리 옆분하고 인사합니다. 당신도 요셉이고 나도 요셉입니다. 아멘. 자, 우리 교회는 이제 식사로 내려가면요, 요셉 오셨습니까? 그러셔야 돼요. 다 요셉이요. 아멘. 감사하죠.